천상의 책 십사 권 사십일 장 천구백이십이 년 칠월 십일. 혼과 몸으로 예수님의 참생명을 재현하는 삶. 여느 때와 다름없이 지내면서 언제나 사랑하올 예수님을 내적으로 느끼고 있었는데 그 느낌이 아주 생생하였다. 그분께서 내 심장을 꽉 죄시는 동작을 하실 때면 통증이 여실히 느껴질 정도였고 두 팔로 내 목을 감아 죄실 때면 숨이 막히는 느낌이었다. 또 그분께서 주재자로서 명령을 내리시며 내 마음에 군림해 계실 때면 내가 완전히 무로 돌아간 느낌이 들지만 다음 순간 다시 그분의 명에 따라 새로운 생명애로 일으켜지는 것이었다. 하지만 그분께서 내 안에서 행하신 것과 내가 느낀 것을 누가 다 말할 수 있겠는가? 내 생각에는 말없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나을 것 같다. 나의 내면에 계시는 그분의 참된 현존을 내가 그렇게 실감하고 있었던 그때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딸아, 솟아올라라, 솟아올라라. 하느님의 가슴에 이를 정도로 드높이 치솟아올라라. 그러면 너의 생명이 성삼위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. 보아라, 너를 이 지점에 도달하게 하려고 내가 내 안에서 내 생명을 기르며 너의 모든 행위 안에 내 영원한 의지를 집어넣었으므로 이 의지가 거기에서 놀랍고도 기적적인 방식으로 샘솟고 있다. 내 의지가 내 안에서 지속적이고 직접적인 행위로 활동하고 있는 것이다. 이와 같이 내 행위 안에서 활동하는 내 뜻과 함께 내가 내 안에 내 생명을 기르고 나면 너의 뜻은 내 뜻 안에 스며들어 성질이 바뀌고 그 결과 내 의지가 땅에도 하나의 생명을 소유하게 된다.
그러니 네가 높이 솟아올라 내 생명을, 내 뜻을 가지고 올 필요가 있다. 그러면 땅의 내 의지와 하늘의 내 의지가 함께 융합할 것이고, 너는 얼마 동안 하느님의 가슴 안에 살게 되리니 여기에서 내 의지가 내 의지 안에서 활동하면서 피조물로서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내 의지를 확장할 것이다. 그런 다음 너는 다시 땅에 내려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며 내 뜻의 능력과 기적들을 가져올 것이다. 그러면 그들은 눈이 열려 내 뜻 안에서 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게 될 사람이 많을 것이다. 이는 곧 그들의 창조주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다. 이것이 땅에도 내 나라가 오고 따라서 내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일의 시작이 될 것이다. 너는 내 뜻 안에 사는 것을 대수롭지 않은 일로 생각하느냐? 이것과 대등하거나 필적할 만한 성덕은 도무지 없다. 내 뜻은 어떤 이들이 생각하듯이 가상적인 생명이 아니다. 참된 생명이다. 나의 이 생명은 또한 사람의 혼에만 깃들어 있지 않고 몸 안에도 있다. 그렇다면 나의 이 생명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알겠느냐? 내 영원한 뜻은 영혼의 뜻이 되고 내 심장 박동은 영혼의 심장 안에서 일어나며 여기에서 나의 잉태가 이루어진다. 영혼의 사랑과 고통 및 그가 내 뜻 안에서 수행하는 모든 행위들은 내 인성을 이루며 나를 자라나게 하는데 내가 숨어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자라나면 영혼도 나를 느끼지 않을 수 없어진다. 내 안에 살아있는 나를 네가 여실히 느끼곤 하지 않느냐. 이런 이유로 내 뜻 안에서 사는 성덕에 필적할 만한 것은 전무하다고 말한 것이다.
다른 모든 성덕들이 작은 빛 같은 것이라면 이 성덕은 창조주 안에 스며든 큰 태양인 것이다. 이제 내키지 않으나 순명하려고 마지못해 피를 들고 나의 내면에 계신 예수님을 내가 어떤 모양으로 느끼는지에 대해 부언해 보겠다. 나는 내 마음에 자리하고 계신 그분을 거의 가시적인 방식으로 지각한다. 어떨 때에는 기도하시는 그분의 소리를 듣는데 흔히 마음이 아니라 몸의 귀로 들으면서 그분과 함께 기도한다. 또 순환 중이신 그분을 느낄 때에도 그분께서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는 가쁜 숨소리를 내게 들려주시는데 이 소리가 내 숨 안에 고스란히 느껴지기에 나도 그분과 함께 숨을 헐떡이지 않을 수 없어진다. 그리고 모든 피조물이 그분 안에 있으므로 나는 그분의 숨이 생명으로서 모든 인간 활동과 숨 안에 두루 퍼지는 것을 느끼고 따라서 나도 그분과 함께 퍼져나간다. 때로는 그분께서 신음하시며 임종 고통을 겪으시는 것을 느끼고 때로는 내 안에서 양팔을 흔들며 쭉 뻗치시는 것을 느낀다. 또는 그분께서 주무시는 것을 느끼기도 하는데 그때에는 나의 내면 전체가 깊은 정적에 쌓이게 된다. 하지만 누가 그 모든 것을 다 말할 수 있겠는가? 오직 예수님만이 내 안에서 하시는 일에 대해 말씀하실 수 있을 것이다. 나에게는 이를 표현할 적합한 어휘가 없다. 어쨌든 몹시 싫으면서도 이를 쓴 것은 방금 말했듯이 순명하기 위함이었고 이를 어기면 예수님께서 언짢아 하실까 두려워서였다. 그분께서는 명령이 없는 한 나를 너그럽게 보아주신다. 그러나 일단 명령이 떨어지면 내게는 다만 피하시라고 할 일만 남는다. 그러지 않으면 가차없이 나를 멸하실 것이다.
나로서는 당황스러운 일이지만 일체가 그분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기를 바랄 따름이다.